은퇴를 앞두고 있는 많은 동포들은 늘 같은 고민을 합니다. 소셜연금이 매달 나오고 401k에 모아둔 돈도 있지만 어떤 것을 먼저 쓰는 것이 안전할까? 종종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수십 년 모은 자산을 하루아침에 잃고 노후가 무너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뉴저지에 사는 70대 부부 역시 그런 잘못된 결정을 내렸고 결국 평생 일궈온 집과 삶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현실적인 위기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뉴저지에 사는 72세 김정수 씨 부부입니다. 은퇴 후 매달 소셜연금 2,800달러를 받을 수 있었지만 두 사람은 401k에 모아둔 100만 달러가 든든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생활비를 소셜연금 대신 401k에서 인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목돈이 있으니 여유롭다고 생각했지만 몇 년 지나지 않아 문제가 생겼습니다. 매년 세금 보고 때마다 큰 금액을 한꺼번에 소득으로 잡히면서 세율이 급격히 올라갔고 예상보다 훨씬 많은 세금을 내야 했습니다. 게다가 메디케어 보험료도 소득이 많다는 이유로 인상되었고 소셜연금의 일부까지 과세 대상이 되었습니다. 결국 눈에 보이지 않게 새는 돈이 늘어나면서 자산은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은퇴 후 10년이 채 되지 않아 집 유지가 어려워졌고 결국 부부는 평생 살던 집을 팔아야 했습니다. 김 씨는 처음부터 소셜연금을 생활비로 쓰고 401k는 가능한 늦게 건드렸더라면 이렇게 빨리 무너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후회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에 사는 69세 이영자 씨입니다. 그녀는 30년 넘게 식당에서 일하며 어렵게 모은 401k가 80만 달러 정도 있었습니다. 소셜연금은 월 2,500달러가 나왔지만 생활비가 넉넉하지 않다는 생각에 401k에서 돈을 빼쓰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큰 금액을 한꺼번에 인출하면서 예상치 못한 세금 폭탄을 맞았습니다. 게다가 인출한 돈으로 성급하게 부동산 투자까지 나섰다가 경기 침체로 손실을 입고 말았습니다. 몇 년 사이에 80만 달러 중 절반 이상을 잃게 된 그녀는 결국 생활비 부족으로 신용카드 빚까지 지게 되었습니다. 소셜연금은 여전히 나오지만 이미 줄어든 자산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이 씨는 조급한 마음에 401k를 먼저 건드린 게 평생의 실수가 됐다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플로리다에 사는 70세 박철수 씨입니다. 그는 소셜연금을 월 3,000달러 받을 수 있었고 401k에도 약 120만 달러를 쌓아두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소셜연금을 늦게 받을수록 금액이 늘어난다는 사실만 믿고 무조건 연금을 미루면서 401k에서 생활비를 인출했습니다. 처음 몇 년은 괜찮았지만 의료비 지출이 커지면서 401k를 예상보다 빨리 소진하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연금을 70세부터 받기 시작했을 때 이미 자산이 크게 줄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늦게 연금을 받으니 월 지급액은 늘어났지만 이미 소득 수준이 높게 잡혀 세금과 메디케어 보험료가 크게 올라갔습니다.
게다가 남은 401k도 줄어들어 노후 후반부에는 오히려 돈이 모자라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는 연금을 조금 일찍 받아서 생활비를 충당하고 401k를 늦게 썼더라면 훨씬 안정적이었을 것이라고 회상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모두 다른 배경과 상황이지만 공통된 교훈을 줍니다. 바로 소셜연금과 401k를 어떤 순서로 쓰느냐가 은퇴 이후 삶의 안정성을 결정한다는 점입니다. 소셜연금은 평생 보장되는 기본소득이지만 401k는 세금 규정과 투자 수익, 인출 시점에 따라 크게 흔들릴 수 있는 자산입니다. 소셜연금을 먼저 쓰면 401k를 가능한 한 오래 세금 유예 상태로 두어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401k를 먼저 쓰면 단기적으로는 여유로워 보이지만 세금 부담과 보험료 인상으로 인해 자산이 예상보다 빨리 줄어듭니다. 특히 큰 금액을 한 번에 인출하면 세율 구간이 올라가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고, 이는 단순히 계좌의 잔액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생활 전반에 충격을 줍니다. 또한 401k를 먼저 쓰면 심리적으로도 문제가 됩니다. 남은 자산이 빠르게 줄어드는 것을 지켜보는 불안감은 은퇴자에게 큰 스트레스가 됩니다. 반면 소셜연금은 매달 일정 금액이 들어오기 때문에 안정감을 주고 지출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정답이 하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산 규모, 건강 상태, 기대 수명, 세금 상황에 따라 최적의 전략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소셜연금을 활용해 생활비를 충당하고 401k는 가능한 늦게 건드리는 것이 더 안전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야 세금 유예와 복리 효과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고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생활비 지출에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뉴저지 70대 부부의 사례처럼 잘못된 선택 하나로 집까지 잃게 되는 일은 결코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십 년 모아온 돈을 지키느냐, 단 몇 년 만에 날리느냐는 선택의 순간에 달려 있습니다. 소셜연금 2,800달러와 401k 100만 달러, 그 둘 중 무엇을 먼저 쓰느냐는 단순한 재정 전략이 아니라 노후 전체를 좌우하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지금이라도 올바른 순서를 알고 신중하게 계획한다면 노후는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더 든든해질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안정된 노후를 원한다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은 이것입니다. 눈앞의 여유를 위해 401k를 성급히 깨지 말고 소셜연금을 생활비의 기초로 삼는 것이 가장 안전한 선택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노후의 마지막까지 집과 자산을 지키며 평온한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연금 2,800달러 대 401k 100만 달러, 잘못된 선택 끝에 무너진 노후 전문가 칼럼.
은퇴 후 어떤 돈을 먼저 쓰느냐는 단순한 생활비 문제를 넘어 세금, 의료비, 자산 유지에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많은 동포들이 소셜연금과 401k를 동시에 가지고 있지만 두 자금의 성격과 세금 체계, 장단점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앞서 본 사례들처럼 수십 년 모은 자산이 빠르게 줄어들고 노후가 불안정해지기도 합니다. 이 칼럼에서는 소셜연금과 401k의 차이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각각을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유리한지 전문가적 시각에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소셜연금은 종신소득입니다. 미국에서 소셜연금은 본인이 살아있는 동안 매달 지급되는 안정적 소득입니다. 금액은 근로기간과 소득 이력에 따라 달라지지만 중요한 점은 물가 상승률에 맞춰 자동으로 조정된다는 것입니다. 즉, 매년 콜라라 불리는 생활비 조정이 이루어져 인플레이션 속에서도 가치가 유지됩니다. 따라서 소셜연금은 노후 자금의 기초 안전망 역할을 합니다. 다만 소셜연금에도 과세가 있을 수 있고 소득 수준에 따라 메디케어 보험료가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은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둘째, 401k는 세금 유예 계좌입니다. 근로시절 세전으로 불입해 세금을 미루고 은퇴 후 인출할 때 세금을 내는 구조입니다. 문제는 인출 시점의 소득 구간입니다. 큰 금액을 한 번에 인출하면 그 해의 소득이 갑자기 늘어나면서 고율세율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한 해에 10만 달러를 인출하면 세금 구간이 올라가서 수만 달러를 세금으로 내야 할 수 있습니다. 또 조기 인출 시에는 10% 페널티까지 붙습니다. 무엇보다 401k에서 인출한 금액은 소셜연금 과세에도 영향을 미쳐 원래는 비과세일 수 있는 소셜연금까지 과세 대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셋째, 메디케어 보험료 인상 문제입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바로 IRMAA라는 추가 부담입니다. 소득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면 메디케어 파트 B와 D의 보험료가 인상됩니다. 401k에서 큰 금액을 인출하면 MAGI라는 소득 지표가 올라가고 이에 따라 보험료가 수백 달러씩 더 나가게 됩니다. 즉, 단순히 세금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의료보험료까지 같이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넷째, 복리 효과의 상실입니다. 401k의 가장 큰 장점은 세금 유예와 복리입니다. 계좌에 그대로 두면 세금을 내지 않고도 투자 수익이 불어나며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 효과가 커집니다. 그런데 생활비를 위해 성급히 인출하면 이 효과가 사라집니다. 은퇴 초기 몇 년을 버티기 위해 자산을 크게 인출하면 남은 자산은 불어날 기회를 잃고 후반부에 돈이 부족해지는 결과가 생깁니다.
다섯째, 소셜연금 수령 시점 전략입니다. 많은 분들이 소셜연금을 늦게 받을수록 월 지급액이 커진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실제로 만 70세까지 미루면 약 30% 이상 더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셜연금을 늦추기 위해 401k를 먼저 쓰는 전략은 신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401k에서 인출하는 순간 세금과 보험료 부담이 크게 늘고 자산이 줄어들어 후반부에는 불안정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무조건 연금을 늦추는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오히려 소셜연금을 정시에 받으면서 401k를 늦게 쓰는 편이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여섯째, RMD 규정입니다. 401k는 73세가 되면 의무적으로 인출해야 합니다. 이를 Required Minimum Distribution이라고 부릅니다. 이때부터는 계좌를 그대로 둘 수 없고 반드시 일정 금액을 빼야 합니다. 따라서 은퇴 초기에 무리하게 401k를 쓰면 RMD 시점에는 이미 자산이 줄어들어 세금 혜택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합니다. 반대로 401k를 오래 두었다가 RMD를 맞이하면 일정 금액을 분산해내면서 세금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유산 관점에서의 차이입니다. 소셜연금은 본인이나 배우자가 살아있을 동안만 지급됩니다. 사망 시에는 사라지고 일부는 배우자에게 승계되지만 자녀에게까지 상속되지는 않습니다. 반면 401k는 남은 금액을 상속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산을 자녀에게 남기고자 한다면 소셜연금을 활용하고 401k는 가능한 한 보존하는 전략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여덟째, 개인 상황에 맞는 맞춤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저소득 은퇴자라면 세금 부담이 크지 않으므로 소셜연금을 먼저 써도 무방합니다. 반대로 고액 자산가라면 소득 구간을 관리하기 위해 일부 401k를 먼저 쓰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건강 상태에 따라 기대 수명이 짧다면 소셜연금을 일찍 받는 것이 낫습니다. 반대로 장수할 가능성이 높다면 연금을 늦추는 전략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소셜연금과 401k는 각각 장단점이 뚜렷하고 어느 하나를 무조건 먼저 써야 한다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은퇴자들이 저지르는 실수는 충분한 분석 없이 단순히 손에 잡히는 돈을 먼저 쓰는 것입니다. 소셜연금은 안정적이고 종신 보장이 되는 반면 401k는 세금과 복리에 큰 영향을 받는 계좌이므로 전략적으로 아껴두는 것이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뉴저지 70대 부부가 보여준 사례처럼 잘못된 선택 하나가 수십 년 쌓은 자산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후 재정 계획을 세울 때는 반드시 세금, 의료비, 자산 유지, 상속까지 모두 고려해야 하며 필요하다면 재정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성급하게 401k를 깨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안정된 노후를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자신에게 맞는 소셜연금과 401k 사용 순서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평생의 삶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